자, 대양초등학교 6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 가지 그래프를 비교해보는 시간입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그래프들을 다 함께 복습해보는 차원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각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106쪽과 107쪽을 먼저 풀고 동영상을 다시 봐도 좋아요. 자, 보겠습니다. 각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인지 말해보세요. 얘는 어떤 그래프예요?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그림 그래프네. 얘는 그림 그래프고요. 얘는 무슨 그래프야? 그렇지. 원 그래프입니다. 자, 여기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. 자, 미세먼지가 어디가 제일 안 좋아 지금? 미세먼지가 제일 안 좋은 데는 경기도가 제일 안 좋고, 제일 좋은 데는 어디지? 제주도가 제일 좋네요. 자, 초미세먼지 성분을 봤을 때 어떤 성분이 제일 많아요? 황산염, 질산염 등이 제일 많네요. 자, 이런 것들을 그래프를 보고 알 수가 있어요. 자, 어떤 특징이 있어요, 이 그래프들은? 자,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거, 전체에 대한 비율을 알아내기가 쉬운 거는 원 그래프고요. 어느 정도 양이 있는지 크기를 비교하기가 쉬운 것은 그림 그래프네요. 그쵸? 자, 그리고 각각 어떤 성분들을 비교하기가 쉬운 거는 원 그래프네. 자, 여러분들 이 그래프들의 특징을 잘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넘어가 볼게요. 자, 107쪽. 자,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는 무슨 그래프? 얘는 막대 그래프. 자, 얘는 꺾은 선 그래프. 자, 얘는 우리가 지금 배운, 그렇지, 띠 그래프네요. 자, 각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. 자, 요걸 보자. 세계 주요 도시별 미세먼지 농도. 미세먼지가 어디가 제일 높아? 아이고, 한국이 제일 높네. 어디가 제일 낮아? 영국이 제일 낮은 것 같아. 보니까 일본이랑 비슷해 보이는데 영국이 제일 낮은 것 같네요. 자, 이 꺾은 선 그래프. 우리나라의 월별 미세먼지 농도를 나타냈어요. 몇 월 달에 미세먼지가 가장 적죠? 여름에 가장 적고, 언제 제일 높아요? 5월 달에 제일 높네요. 아이고, 자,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건 꺾은 선 그래프. 자, 미세먼지 어디서 제일 많이 나올까? 제조업. 제조업은 공장 이런 데죠. 공장에서 제일 많이 나온다. 자, 그 다음에 도로 이동. 이건 차죠, 차. 차 이런 것들로 오염이 된다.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네요. 각 그래프의 특징은 어떤 게 있어요? 막대 그래프는 어떤 게 많고 어떤 게 적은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고, 꺾은 선 그래프는 뭔가 비교하는 양들을 볼 때 한눈에 보기가 쉽죠. 띠 그래프는 어때요? 전체에 대한 각 부분별 비율을 한눈에 알아보기가 쉬워요. 또 각 항목끼리 어떤 게 많고 어떤 게 적은지 비교하기도 쉽죠. 자, 그러면 우리 3번 어떤 그래프로 하는 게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키의 월별 변화, 내 키가 점점 어떻게 될 거야? 클 거야. 선생님은 더 이상 크지 않겠지만 여러분들은 크겠죠? 자, 점점 크기가 커지고 있는 거를 비교하려면 어떤 그래프가 좋을까요? 선생님 봤을 땐 이렇게 키가 점점 이렇게 커지는 거를 나타내는 건 꺾은선 그래프가 좋을 것 같아요. 자, 권역별 미세먼지 농도래요. 권역별. 권역이라는 거는 어떤 지역의 한 부분들을 나타내는 거야. 자, 요런 거는 어떻게 나타내면 좋을까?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? 그렇지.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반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목은 뭘로 나타내면 좋을까요? 원 그래프나 또는 띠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겠네. 그치? 자, 요렇게 할 수가 있겠네요. 권역별 미세먼지 농도도 뭐 어떤 지역이 미세먼지 농도가 몇 퍼센트다, 몇 퍼센트다 라고 나타내고 싶은데 원 그래프랑 띠 그래프랑은 못 나타내. 왜냐면 농도는 퍼센트로 나타내는 게 아니죠. 어디가 많고 어디가 적고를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얘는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야 될 거야. 또는 막대 그래프로 나타낼 수도 있겠지. 자, 요렇게 여러분들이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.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걸 배워볼 거냐면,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그래프도 채워 넣어보고 그래프도 그려보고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모두 고생 많았고요. 여기까지 한 친구들은 수학 익힘책 74쪽, 75쪽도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